님들, 나 뭐 오늘 바뀐 거 없음? 어? 나 뭔가 새로운 아이템을 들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녹화 안 하고 그냥 석회암이나 좀 캘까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 옆에 있는 몬스터 깔짝깔짝씩 잡으니까 템이 좀 나오더라고. 특히 이거 가방. 야, 나 이거 봤을 때 깜짝 놀랐어. <laughs> 육 점 일이 나오네. 이게 무기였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뭐 아무튼 에, 얻었습니다. 좀 더 이제 석회암 같은 거 너무 노가다한 것 같아서 녹화 없이 그냥 좀 캐고 있었어요. 이거 <laughs> 하다가 나 봐봐, 팔 티어, 팔 티어 석공 뚫어버렸음. 어, <laughs> 그냥 이게 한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됐던 것 같은데 석회암 그거 겸 칠 주는 거 모아가지고 팔 티어 최석공을 뚫어버렸습니다. 뭐 아무튼 좀 더 계속 석회암을 좀 캐서 건물을 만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 전에 이 나무랑, 어, 철을 좀 캐온 게 있거든요. 이거를 재련을 해가지고 이 티어, 어, 판자랑 이 티어 금속 막대를 만들어서 이 티어 도구 셋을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석회암 캘 때 삼 티어 돌도 옆에 있는 거 같이 캘 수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조금 만들어 가지고 이 티어 도구 셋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돌망치는 하나 더 만들고 이제 일 티어 세트는 다 쓰레기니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티어도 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Nice, nice, nice. 아, 그리고 상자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네. 보물상자. 요것도 철이랑 나무 들어가는 거를 이제 <laughs> 이걸 평생 뭐 만들어 본 적이 없었으니까 몰랐는데 상자를 하나만 더 만들어서 집에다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템창이 좀 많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하나쯤 만들어서 놓아보도록 할게요. 이건 놓, 놓고 다시 또 노가다 하러 가도록 할게요. 좋아, 상자는 이제 별로 걱정 없겠다. 생각보다 이 아이템 그 창고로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스트레스 받을 일이 별로 없을 것 같네. 예, 잘 됐습니다. 몰랐던 사실을 또 하나 알았네요. 아무튼 노가다는 하러 가야겠다. 이번에도 그 석회암을 캐러 그 고원 쪽 맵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 맵이죠. 이 마트록 맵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가는 길에도 석회암이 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그냥 바로 그냥 리머스트 앞마당 여기서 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여기서 그냥 캐도록 할게요. 대신에 리머스트 앞마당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포탈의 앞마당 맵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서 뒤질 수도 있다는 거, 이 부분을 좀 조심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티어 가죽도 좀 보이는 거 있으면 캐야겠네요. 예, 너무 일 티어 갑옷은 너무 쓰레기이기 때문에. 보니까 이거 스킬도 없더라, 모자는. 일단 어? Nice. <laughs> Nice. 삼 티어 가죽도 좀 캘까? 아니야, 삼 티어는 잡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고 그냥 자원이나 좀 캐면서 좀 더 <laughs> 어, 쉣, 맨. 캐릭이 멋있어졌는데 좋습니다. 아무튼 좀 더 노가다 해보도록 할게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제 사 tier 갑바에 사 tier 모자까지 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네이처 스태프면은 꽤 사냥 괜찮단 말이야. 혹시 녹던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녹던을 들어왔습니다. 사냥을 한번 해가지고 여기 상자에서 아이템 뜨는 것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석회암만 캐는 거는 솔직히 너무 지루하니까 좀 다른 것도 다른 맛도 좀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잡몹은 괜찮은데 이게 보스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잡몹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사냥한 거 보니까 아주 쾌적해. 아주 쾌적합니다. 근데 이거 몬스터 이거 잡몹 잡다가도 아이템 없이 뜨나? 이게 필드에서 몬스터 사냥하는 게 생각보다 장비템이 잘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던전에서도 뜨나? 야, 제가 녹던을 안 던지 워낙 오래돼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일단은 계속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생각보다 되게 잘 도는데? <laughs> 그냥 금방 끝나는데 그 몬스터 클리어가 생각보다 아주 안정적입니다. 아주 어, 좋은데 이 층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 보스를 잡을 수 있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스킬이 W에 heal 스킬이 있는데 그거를 안 쓰고 그냥 무빙과 뭐 W deal 스킬 쓰면서 이런 걸로만 한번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이거는 충분히 잡겠다. 그냥 데미지 그냥 하면은 데미지 데미지 하고 그냥 데미지 W 그냥 deal 스킬 데미지 하고 데미지 heal도 필요 없네. 피가 애초에 깎이질 않으니까 데미지 데미지 이 스킬에도 살짝의 이제 heal, 이 heal이 있거든요. 이게 one hand nature이기 때문에 지금은 딜용으로 쓰고 있지만 그래도 heal이 어느 정도 이렇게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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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바로 잡아주면서 무슨 색깔이고 초록색. 아, 그래도 이런 보상이 있다는 거. <laughs> 아니 보상이 너무 작은데? 보상이 너무 작은데? 아 몰라. 나중에 보스 진짜 던전 찐 보스 잡으면은 그래도 장비 아이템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봐야겠죠. 예? 이게 오 tier 녹던이라서 좀 너무 쓰레기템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계속 좀 해보자. 희망을 가져보자. 자, 이제 보스를 마주했습니다. 이 undead 강령술사, 그리고 뒤에는 파란 색깔 상자가 있는 것 같은데요. 파란 색깔 상자면은 그래도 한 사 tier, 어? 사 tier 뭐 spear 이런 거 하나 떠주면 좋겠는데. 어. 근데 이거 네이처로 이렇게 사냥하다 보니까 네이처 스태프 무기 자체가 되게 요새 특히 또 패치돼가지고 Great Nature가 솔로로 플레이어로 되게 괜찮거든요. 무기 자체가. 그래서 이거 무기를 뭐 무슨 무기를 주로 무기로 쓸까 했었는데 필드 돌아다닐 때는 네이처 스태프 괜찮은 것 같다. 이게 Bloodletter를 쓰고 싶은데 Bloodletter는 그게 있잖아요. artifact가 들어가잖아. 이 artifact를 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네이처 스태프를 위주로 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reat Nature 지금은 one hand지만 일단 데미지 해가지고 몬스터 잡아주면서 보스 잡아주면서 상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 오! 오! Enigmatic, Enigmatic, Enigmatic인데요. Enigmatic도 좋지. 왜냐? 큐더블유 좋거든. 아, <laughs> 어, Assassin, Assassin 재킷까지. 이거 필드 생존율이 많이 좋아질 것 같은데요. Enigmatic, 아, 너무 좋아. 이 스킬은, 이 스킬 사실 필요 없어. 지금 필요 없고 그냥 요거, 요거만 쓸 수 있으면 돼. 사냥 좋거든요. 좋습니다. 녹던 수확이 좋은데, 어이. Enigmatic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rcane Staff의 힘, 데미지? 데미지? 어, 슈발. 데미지? 데미지? 이거거든. 데미지. 아, 존나 세. 존나 세졌습니다. 너무 기분 좋네요. 와, 씨, 방금 여기서 사람이 죽었거든요. 이거 아이템을 내가 혹시 먹을 수 있을까? 시도를 좀 해볼까요, 이거는? 속해함을 그냥 캘까? <laughs> 아씨, 불안한데 이 아이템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아, 오십팔 초 동안 보호된다고? 오십팔 초 동안 여기 주위를 좀 빙글빙글 돌면서 저 아이템을 혹시 먹을 수 있을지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안 되나? 아, 사십삼 초 동안 보호된다고? 이거는 근데 템 없을 것 같아. 다 주워 먹은 것 같고, 요거를 좀 기대를. 아, 근데 이것도 없을 것 같아. A few moments later. 육 초, 오, 사, 삼, 이, 일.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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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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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이템, 아이템. 야, 그러면은 밑에도 아이템 하나 있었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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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밑에도 삼 초, 이 초, 일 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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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오, 제발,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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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어, 제발. <laughs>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어째 바로 앞에 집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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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집에 왔습니다. 이 먹은 잡템들을 좀 정산을 하고, 아, 중요한 것들이 남아있죠. 중요한 장비 아이템들도 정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Battle Axe, Battle Axe 좋거든요. 토치, 그리고 신발까지, 그리고 스토커 재킷도 사냥이 좋습니다. 스토커 재킷 쓰면서 망토도, 독 포션도 그냥 들고 다닐까? 아, 몰라. 나 너무 기분 좋은데? 아, 씨발. 자, 이제 템파워가 구백칠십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 내, 내 캐릭터의 모습을 봐, 내 캐릭터. 어, 존나 완벽한데, 이제? 이제 진짜 캐릭터가 된 것 같은데? 좋습니다. 강력해졌고요. 또 근데 어차피 해야 될 거는 석회암을 캐야 돼요. 어차피 요 안에 건물들을 계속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뭐 모습은 이렇게 됐지만은 석회암을 계속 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석회암 캐서 돌아올게. 아니, 자꾸 재밌는 이벤트가 생겨가지고 이게 <laughs> 아니, 멈출 수가 없네. 아, 씨. 재밌는 이벤트가 자꾸 생겨요. 예, 좋습니다. 이거 잡질러들 이렇게 시체 주워 먹는 거 괜찮을 것 같다고 아까 일 화에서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좋습니다. 잡질러들 아이템도 좀 먹어보고 나중에는 내가 사티어템을 좀 많이 만들 수 있게 되면은 내가 직접 그 잡질을 좀 하러 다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석회암 캐러 가야겠다.
예전 같았으면 이 몬스터 네 마리 있으면은 나는 너무 무서워서 도망갔을 거야. 하지만 지금의 나 사 티어 끼고 템파워 구백칠십칠이 돼버린 나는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이런 몬스터 정도 순식간에 그냥 잡아버릴 수 있지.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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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찌직찌직찌직 한 마리 더 그래도 괜찮아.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아, 지 <laughs> 너무 강력해. 아, 나란 남자 너무 강력하다고. 너무 강력한데? Holy fuck, man. 아, 알비온 재밌다. <laughs> 아, 이 컨텐츠 재밌네. 성장이 성장했다는 게 진짜 너무 너무 느껴져. 나 너무 강해진 것 같아. 너무 기분 좋아. 자, 또 어느 정도 돌을 캐서 왔는데 이거는 사냥하다 주운 잡템이고 이게 사백 개? 사백 개쯤 됩니다. 예, 굉장히 좀 많은 돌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또 뭔가 건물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건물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석공한테 가가지고 석회암 재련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집중 이번에 써면서 와, 정말 팔천, 집중이 팔천이나 들어가네. 와, <laughs> 집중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아. 나 이거 나중에 이거 팔 tier cleric robe 만들 때 써야 되는데, 나 이걸로 돈 벌어야 되는데, 사실은 알비온 돈 벌어야 된다고. 근데 이, 이 프로젝트 때문에 집중을 엄한 데 쓰고 있네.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석회암 캐는 거 너무 귀찮기 때문에 집중을 안 쓸 수가 없어. 자, 일단은 뭘 만들 수 있는지, 아, 맞다 맞다 잠깐만. 뭘 만드는 것보다, 뭘 추가하는 것보다 일단은 저거를 좀 업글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 업글하냐면은 제가 삼 티어 돌도 좀 캤습니다. 삼 티어 돌로 이 도구 제작자 저거를 좀 업글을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 삼 티어 못 만듦이 아니라 업글을 해야 되는구나. 이것도 삼 티어 돌이 백오십 개 있으면은 잡석이 오십 개 있으면은 업글, 업글, 업글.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러면은 이제 이거는 삼 티어 이제 석공이 된 거죠. 삼 티어 삼 석괴를 만들 수 있으니까. 아, 이거 근데 열 개밖에 없네. 아, 되게 많이 없네? 아씨. 그러니까 아씨, 이거 업글을 먼저 해야지 삼 티어 돌을, 돌, 그러니까 석고에, 석고에를 만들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삼 티어 돌이 좀 많이 필요하구나. 이것도 업글을 하고 싶은데. 와, 삼백 개 필요하네, 사암석괴가. 와, 사암석괴 삼백 개 만들려면 사암도 존나 많이 캐야 되고, 그 사암석괴 만들려면 석회암도 캐야 되고. 와, 좀 많이 귀찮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이 석회암 석괴 팔백 개는 다른 건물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워리어의 대장간 요거 하나 만들고 채우기로. 아! 통나무가 좀 부족하네. 통나무 나중에 좀 캐와야겠다. 다음에 메이지의 탑, 메이지의 탑도 만들면서 석회암, 석회암을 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몇 개 남았어? 이백칠십팔? 이백칠십팔이면은 뭐 하나 더 못 만드나?
무두지행이, 무두지행이, 무두지행이 하나 만들어야겠다. 여기 무두지행이 하면은 이제 나무, 돌, 그리고 가죽이 되는 거죠. 나무, 돌, 가죽 되고, 그리고 이왕 한 거 여기다가 방직공까지 같이 만들어 놓자. 해가지고 채우게 하면은 석회암 조금 부족하고 거친 통나무를 좀 많이 캐와야겠네요. 일단은 이렇게 건물들을 여러 개 만들었는데 안 뜨네? 이게 완성을 안 하면 딱히 뜨질 않는구나. 일단은 그래도 약간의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다시 이제 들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망치를 이제 하나 버리고 또 망치를 만들어서 나가야 되는데 요거 하고 요거 해가지고 망치를 만들어서 또 돌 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 캐고 돌아왔습니다. 이게 하도 석회암을 캐다 보니까 이제는 석회암 캐는 거에 거의 뭐 달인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젠, 젠 장소를 알아. Enclave 여기서 이쪽 라인 싹 훑어가지고 이쪽 라인 싹 훑으면은 석회암 많고요. 요 glade, glade, glade에서 시작할 때 여기서 하나 캐고 여기서 다 캐고 이쪽 라인 싹 훑으면서 <laughs> 캐고 이쪽 라인 싹 훑으면서 여기까지 가면은 석회암 되게 많이 캘 수 있더라고. 그러니까 루트가 생겨버렸어. 나만의 석회암 캐는 루트가. 미친. <laughs> 나 평소에 채집할 때도 이런 식으로 안 하는데 뭔가 실력이 늘었습니다. 석회암, 석회암 캐는 실력이 좀 늘었어요. 아무튼 일단 석회를 좀 만들어가지고 예, 못 만들었던 건물들 좀 올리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직공 만들어주고, 졸라 약간 초심자의 그 시리즈는 개 누더기처럼 만들어지네. 건물이 개 누더기처럼 만들어지는데요. 일단은 거친 통나무만 이거는 아마 넣으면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통나무 넣으면서 예, 건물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들 다 올려주고 오케이. 자, 석회암 그럼 삼백 개 남았고 사암은 이거는 좀 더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여기서 건물 요 정도 올린 거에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강력한 거 봐. 아, 무거워서 못 움직이. 아무튼 <laughs> 캐릭터 존나 멋있는 거 봐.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아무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링 바위.